방탄소년단 뷔의 생일을 맞아 팬들의 서포트가 화제입니다. 뷔의 생일은 십이월 삼십일로 이번 연도에 스물여덟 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 이에 전세계의 많은 팬들이 이를 축하하고 나섰습니다. 먼저 미국 뉴욕 웨스트필드 무역센터 오큘러스 스크린에 뷔의 생일 광고가 걸립니다. 개인 생일 광고로는 처음으로 진행되는 기획이며 구십일 미터에 달하는 스크린을 포함한 총 스물두 개의 스크린에서 사 분마다 동시에 뷔의 생일 광고가 나오게 되는데요. 스케일은 물론 아이디어까지 엄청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전국 지하철역 승강장부터 출입구까지 만 칠천백구십구 개의 스크린 광고가 진행되면서 한국 연예인 역대 최대 규모의 생일 광고를 자랑하고 있으며 전국 씨지브이 상영관 내 삼백삼십이 개의 스크린 광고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서울 랜드마크 빌딩 열다섯 개소의 삼십육 개의 오 개 광고, 홍대 구 번 출구 맞은편에는 최초 빌딩 전체 wrapping 광고가, 신촌 유플렉스 앞에는 태태 테마존 필름박스 조형물이 세워져 대형 인형, 포토 갤러리 등이 설치되고 키링을 무료 증정하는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누군가를 위해서 저렇게까지 할 수 있다니 신기하다. 이런 걸로도 한국 내수 시장이 살아나는 것 같네. 팬덤 경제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부럽습니다. 뷔 생일 축하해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뷔는 작년 생일을 며칠 앞두고 뷔는 위버스에서 팬과의 대화 중 오빠 지금 뭐해요? 라는 글에 저요? 조금만 기다려봐요. 라고 댓글을 남기더니 곧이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이 준비한 신촌 크리스마스 거리 축제에 나타난 영상을 올려주었습니다. 뷔의 솔로곡을 주제로 한 테마거리, 오징어 게임 코스튬을 입은 육 미터 길이의 대형 뷔의 인형 등이 눈에 띄었는데요. 뷔는 돌아오는 길에 차 안에서 보랏빛 향기를 부르며 보랏빛 팬들의 사랑에 화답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팬들의 축하는 진심으로 받아내는 뷔의 행동 때문에 이번 연도 역시 팬들은 뷔의 생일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